암보험을 가성비 있게 가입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보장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총 납입보험료 차이는 약 430만 원에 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정리해주는 보험정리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암보험 제대로 가입하셨나요? 최근 상담을 하다 보면 암보험을 잘못 가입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요즘 암보험 상품이 너무 다양하고 복잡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암보험을 어떻게 하면 가성비 있게 준비할 수 있는지 핵심 꿀팁 3가지와 함께 보험료 실제 비교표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불필요한 지출 없이 합리적인 암보험 설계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암보험의 종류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바로 일반암과 유사암입니다. 일반암 진단비는 위암, 간암, 폐암, 췌장암처럼 치명적인 암들을 보장합니다. 반면 유사암 진단비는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처럼 비교적 경미한 암을 보장하죠. 따라서 암에 대한 완벽한 대비를 위해서는 일반암과 유사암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함께 구성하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소액암이나 고액암 같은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험사에 따라서 유방암, 전립선암, 뇌암, 골암 등을 소액암 또는 고액암으로 따로 분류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일반암 진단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일반암과 유사암 조합이면 충분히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통합암 진단비입니다. 이건 암을 부위별로 나눠서 복수로 보장받을 수 있는 진단비인데요. 예를 들어 소화기암, 호흡기암, 생식기암 등으로 나누어서 각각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 한 번만 받고 끝나는 일반암 진단비와 달리 여러 부위에서 암이 발생하면 중복 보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암 진단비에 비해 보험료가 다소 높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일반암 진단비를 먼저 우선적으로 구성을 하시고 보험료 여유가 있으시다면 통합암 진단비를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암 주요 치료비입니다. 암수술, 항암 약물치료, 방사선 치료 등을 받는 경우에 연간 정해진 금액만큼 최대 10년간 보장해주는 특약입니다. 예를 들어 가입금액이 1천만 원이라면 연간 1천만 원씩 최대 10년 동안 총 1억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장 기본적인 암특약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암 진단비의 종류도 알았고 추천하는 담보도 알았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암보험을 가성비 있게 가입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납입기간과 보장기간 조절하기입니다. 납입기간은 보통 10년, 20년, 30년 이 셋 중에서 선택을 하고 보장기간은 80세, 90세, 100세 중 이 세 가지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조합은 20년 납입, 90세 만기입니다.
여기서 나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100세 만기를 선택적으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0년 납은 월 보험료가 너무 비싸고 30년 납은 너무 길어서 부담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80세 만기는 요즘 수명에 비해 짧고 100세 만기는 보험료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균형 잡힌 선택은 20년 납입에 90세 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해약환급금 미지급형, 즉 무해지 환급형으로 가입을 하는 건데요. 보험은 가입 형태에 따라 표준형과 무해지 환급형으로 나뉩니다. 표준형은 중간에 해지를 할 경우 일부 환급금이 발생을 하지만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쌉니다. 반면 무해지형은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은 없지만 같은 보장이라도 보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암보장 3천만 원을 기준으로 무해지형은 월 3만원, 표준형은 월 5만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험은 해지하는 것이 아니라 유지, 즉 지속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무해지형과 표준형 비교를 잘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비갱신형으로 가입하시는 겁니다. 보험은 갱신형과 비갱신형으로 나뉘는데요. 갱신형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마다 보험료가 오르는 구조입니다. 초기에는 저렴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가입 시점에 고정이 되기 때문에 끝까지 동일한 금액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암보험처럼 장기 유지를 전제로 하는 상품은 비갱신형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단 60대 이상 고연령자분들은 상황에 따라서 갱신형이 유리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암보험을 가성비 있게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암보험은 보험사별로 보험료 차이가 굉장히 커다란 특약 중 하나입니다. 이제 실제 보험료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준은 40세 여성 1급 기준 20년 납입 90세 만기 무해지 환급형 비갱신형 상품입니다. 보장 내용은 가장 기본적인 일반암 진단비 5천만원과 유사암 진단비 1천만원입니다. 보시면 가장 저렴한 A사는 월 48,000원대, 가장 비싼 B사는 월 66,000원대입니다. 20년 동안 납입을 할 경우 총 납입보험료 차이는 약 430만원에 달합니다. 같은 보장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보험사별로 보험료 차이가 크기 때문에 객관적인 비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은 암보험의 핵심 특약 종류부터 가성비 있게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보험료 비교까지 알아봤습니다. 보험은 가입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알고 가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한두 개 보험사만 다루는 설계사가 아닌 여러 회사를 비교하고 설명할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상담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저는 매달 직접 여러 보험사의 보험료와 보장 내용을 비교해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가장 합리적인 설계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암보험 설계가 궁금하신 분들은 보험정리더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 1대1 맞춤 상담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